룬 먼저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카사딘 룬은 이렇게 찍고요. 콩콩이와 주문장렬을 들어서 라인전을 향상시키고 그 다음에 궁극의 모자와 깨달음을 찍어가지고 이제 10레벨 이후 궁극기 찍고 이후 그 다음에 쿨 타임을 굉장히 짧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밀 쪽에서 침착과 최후의 저항을 들어서 데미지와 util성에 보조를 맞추고 텔, 점멸, 그리고 mid 선pick을 뽑았는데 오리아나가 나온 상황입니다. 티어는 다이아 때 중하위권이고요. 다이아 3, 4, 5까지 잡힙니다. 그렇구요. 잠깐만요. 뭐 오류가 있네요. 엑스스플레이 방송 프로그램에 잠깐 오류가 있어서 껐다 켤게요. 10개 감사합니다. 게다가 오리아나가 또 저만해요. 유성에다가. 이제 오리아나 대 카사딘 구도를 살짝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오리아나가 편하게 카사딘을 압박할 수 있는 구도, 견제, 겐세이 들어갈 수 있는 구도에서는 오리아나가 카사딘을 압도하고요. 딜교면이나 라인 푸시나 어느 면에서도 오리아나가 카사딘을 밀어 넣을 수 있고요. 하지만 이제 상대방 정글을 의식하면서 주춤주춤하면은 카사딘이 충분히 오리아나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상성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격보다 저항이 나요? 일격은 이번에 너프 먹었기 때문에 최후의 저항이 좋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카사딘은 그래요. 최후의 저항이 좋은 경우는 미드 야쏘, 카사딘 이런 좀 돌격 챔피언들은, 뭐 제드 탈론 이런 돌격 챔피언들은, 뭐 제드 같은 경우는 약간 한 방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격을 들기도 하는데, 카사딘 같은 경우는 저항을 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입니다. 퍼센티지가 말이 안 돼가지고 최대 12%였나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형이 오리아나였다면 정글 의식하나요? 정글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러니까 1렙 때 카사딘을 밀어 넣은 다음에 정글의 와드, 위쪽에 박든 아래쪽에 박든 와드를 박아서 정글 위치를 파악한 다음에 카사딘을 압박하겠죠. 그건 오리아나의 선택이고 오리아나의 기량. 그러니까 오리아나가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카사딘이 그만큼 힘들고 안 힘들고가 차이가 나요. 카사딘한테는 의지, 그러니까 좀 선택권이 없다랄까? 좀 선택권이 없어요. 그냥 압박 당해야 됩니다. 일단은 CS 받아 먹으면서. 자르반이 2렙갱 찍어주려고 하죠. 지금 라인 좋고요. 딱각이죠 이거. 일단 최소 플래시. 오케이.
그래도 미드가 카사딘이면은 정글도 신경 꽤 써줄 거고, 안 써주면은 채팅으로 좀 어필 좀 해주세요.
퍼스트 블러드.
채팅을 안 쳐도 이렇게 자르반이 와 또 온다네? 노플이니까 이번에. 이번에는 안 오네요. 이 정도만 해도 돼요.
별풍선 빵야빵야빵야 블루 5334님 10개 달달합니다.
의식하죠 살짝 정글 이거. 이런 거 하기 시작하면은 카사딘한테 못 이겨 오리아나가. 저렇게 뒤에서 약간 정글 의식하면서 와리가리 하기 시작하면은 카사딘이 이런 편해지죠. CS 먹기 너무 편하죠 이럴 때. 또 대포 먹을 때 스킬 쓰겠고 이렇게. 이러면 이제 카사딘한테 들어갈 견제 스킬이 없는 거죠. 편하게 CS 먹는 겁니다. 편하게. CS 제가 더 넘죠 오리아나보다. 이런 거예요 카사딘 플레이가. 그래서 카사딘이 꿀챔이란 거야 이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팀빨을 받기 시작하죠?
처치했습니다.
근데 top 너무 잘해준다. 저러면 안 되는데. 강의 못 찍는데. 자르반 또 온다죠? 이거 땄습니다 이거는. EQ가 빗나가긴 했는데 빗나가면 못 잡지 않나? Q 한번. 네. 차라리 평타만 쳤으면은 2평 쳤으면은 어땠을까 싶네요. 차라리. 와, 이걸 못 단다고? <laughs> 자르반이 좀 실수하긴 했는데 기창 안 빼고 평타만 쳐도 잡았을 거예요. 아니면은 EQ를 하다가 EQ가 빗나가면 EQ풀로 띄우거나 플래시를 그런 식으로 응용을 했으면은 좀 더 완벽하게 땄을 텐데. 아, top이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거 강의 영상으로 딱 보기 좋게 설명했고 지금까지 흐름 좋은데 top이 저렇게 털어버리면은 영상감 만들기 힘든데. 실수할 수도 있는 거죠. 잘했으니까.
한 번은 우리 엄마를 침묵시키려고 했는데 오 이런 맙소사, 정말 큰 실수였어.
자, 우리 하나 집 간 거 봤으니까 빨리 푸시를 하고 집을 갑시다. 저도 제발 bottom은 져라. top은 이기면 bottom 지면 균형 맞거든요. 지금 보니까 야스오네요, 서포터가. 이즈리얼 도벽이기도 하고 CS가 좀 10개 이상 차이 나는 거 보니까 bottom이 조금 압박당하는 거는 맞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대사 뭐냐고요? 아, 카사딘 페륜합니다.
원한다면. 한 번은 우리 엄마를 침묵시키려고 했는데 오 이런 맙소사, 정말 큰 실수였어.
그쵸. 한 번은 우리 엄마를 침묵시키려고 했는데 오이런 맙소사 정말 큰 실수였다고 하네요. 카사딘 엄마가 존나 센가봐요. 공허니까 아무래도 공허의 존재가 아닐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저도 카사딘 스토리는 잘 몰라서. 아, 마음 아프다. 게임 또 존나 너무 쉽네 이거. 이번 판도 망했다. 다음 판 찍어야겠다 얘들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선장님께서 미쳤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 팀 왜 이렇게 좋아. 팀은 본캐에서 쳐좋지. 본캐는 쓰레기 같은 중국인들만 나오더만.
하고 있다.
카사딘 딸 이렐리아냐고요? 개소리하고 있어 저건 또. 이렐리아는 <clears throat> 아이오니아 대장군 아버지의 딸이에요. 이렐리아가 쓰고 있는 비철어 검류도 아빠가 준 거예요. 이렐리아 아빠가. 아이오니아 대장군이야. 이렐리아 아빠가.
넌 공허하다.
스토리 중극형. <laughs> 이렇게 튼튼해 저 새끼도. 최후의 저항! 이거죠. 이래서 저항 드는 겁니다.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들어가죠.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건 균형.
저항 성공이네요. 네, 저항 성공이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다시 해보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C 눌러서 추가될 보여달라고? 아, 그럴까? 최후의 저항. 방금 들어간 거겠죠? 피 아래로 떨어진 게 처음이니까 91. 91 넣었습니다. 최대 12%.
넌 이미
방금 넣은 게 91. 저항 데미지로만 91 넣었으면은 확실하죠? 레벨 7렙 싸움이었는데, 아, 6렙 싸움이었나? 아, 7렙 싸움이었는데 특성 하나로 91 정도 줬으면은 확실하죠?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아, 시시해. 망했어 이 게임.
각오해.
거의 팀운강인데 팀운강이? 존나 세죠? 우리 팀 못해야 되는데, 아, 괜찮게 하네요. top만 바뀌었으면 재밌었겠다. top이 바뀌었어야 돼 일단은. 적팀이 갱플랭크, 우리 팀 레넥톤이었으면 레넥톤 개쓰레기였어가지고 도움이 안 됐을 텐데 터졌죠.
지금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원한다면
다음 판 할게요.
한 번은 우리 엄마를 침묵시키려고 했는데 오히려 맙소사, 정말 큰 실수였어. 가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아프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걸렸고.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캐는 참 팀운이 좋단 말이야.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이다.
top 쪽이 살짝 갑분싸 타이밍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이런 카사딘이라는 보험을 들고 우리 팀이 지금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게임을 지기는 너무 어렵죠. 야스서부터가 생각보다 선전하네. 후리야! 네, 콩콩이들을 무시 못하죠, 당연히.
넌 기어이 공허하다.
콩콩이 Q짤짜리 데미지를 무시 못하죠. 그래서 콩콩이 되는 거예요. 콩콩이가 약간 죽불, 옛날 죽불 느낌으로 나온 건데 그 대형으로 죽불은 스킬 맞출 때마다 팡팡 터지지만 콩콩이는 그게 아니거든. 한 3초 5초에 한 번씩이거든요. 근데 그게 카사딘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카사딘 Q cool time이 딱 그 정도니까 5초에서 막 7초 그 정도 사이가 되니까 한 번씩 툭툭툭 계속 터지는 거지.
넌
아씨, 이렇게 백날 너희들한테 설명해봤자 난 좀 이따 영상 찍으면서 또 설명해야 되는데 가만 그냥 말 안 할래 얘들아. 소통이나 하자. 좀 이따 말할게. 궁금한 거 그때 계속 물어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게임 끝났어. 이 게임 그리고 못 올려요 유튜브로.
처치했습니다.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뭐야 이거 왜 뒤로 가?
그냥 똥챔들 하니까 지는 거죠, 저쪽은. <clears throat> 요즘 대세인 자르반. 제 EQ 별로 잘 맞추지도 못하는데 엄청 좋잖아요, 챔피언. 근데 무슨 다이애나 정글, 무슨 top 레넥톤 들고 라인전을 지고 있으니까 게임을 못 이기지, 당연히. 서포터 야스 뭐야 쟤네들 이상해. 레넥톤은 문제가 없는데 레넥톤을 들고 라인전을 졌다는 게 문제죠. 레넥톤 이번에 데미지 버프까지 먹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겼다.
적이 학살
오, 이겼는데? 왜 이기지? 레넥톤이 아까보단 많이 따라오긴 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르반 뒤에서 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 궁 썼죠? 방금 다이애나 죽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한번 점프. 그냥 질 수가 없죠. 말 그대로 아까 저 좀 레넥톤이 지금 뭐 솔킬 따고 뭐 bottom 방금 뭐 킬 내고 했지만 카사딘이라는 보험을 들고 있기 때문에 저희 팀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정도면 서렌 칠만도 한데 아직은 안 치네. 너무 잘 풀리니까 그냥 망한신 가죠, 연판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오시는 분들 모두 환영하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래, 들어가라. 톰이 들어가고.
궁모 침착 카사딘 11레벨부터 확실하게 힘을 갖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뿐히 지려밟아줍니다. 사뿐히.
제압되었습니다.
매자이 가도 되겠는데? 아, 가격이 안 되네.
가고 있다.
미드 하나만 연습할 건 뭐가 좋아요? 지금 하고 있잖아 지금 꿀챔 이거. 카사딘이랑 요즘 미드 꿀챔은 카사딘 제라스 정도가 꿀챔이에요. 좀 쉬우면서 좋은 챔피언들은, 티어가 높은 챔피언들.
넌 공허.
<clears throat> 둘 다 그리고 스타일도 확 갈려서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너희들이. 카사딘 같은 돌격전사 하고 싶으면은 카사딘 하고, 아니면 제라스 같은 뒤에서 궁수 같은 마법사 같은 챔피언 하고 싶으면 제라스 하고.
정의는 실현될
제라스 안 쉬운 것 같다고? 뒤에서 스킬만 쓰면 되는데 뭐가 안 쉬워? 그냥 거리 조절하면서 스킬만 쓰면 돼요. 아지르는 꿀챔은 아니지. 좋은 챔인데 어려운 챔이죠. 너프도 먹었고 이번에. 썰에 나왔죠? 나올만 했어. 다음 판 갑시다. 이번 판은 강의가 안 됐고 너무 쉬워서 팀이 잘해주기도 했고 제가 딱히 고비가 없었네요. 네, 고비가 없었어. 시련이 원래 카사딘 같은 챔피언은 그 고통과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거든. 초반에 아 고통스럽다, 아 힘들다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그거를 딱 사이다처럼 극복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야지 딱 카사딘인데, 이번 판은 약간 금수저 카사딘이었어요. 처음부터 뭔가 물고 태어났어. 편했죠? 미드 라인전이. 2렙갱을 와줘가지고. 다음 갑시다. 다이아 때 티어였고요.
다음 판 제대로 찍어보죠.